네, 서울에 사시는 사십 대 후반 여성분이시고요.
네.
주부님이셨어요. 근데 이제 혼자서 한 달에 납부하시는 보험료만 육십만 원 가까이 내고 계시고, 그죠?
<gasps> 오, 많이 내셨네.
여섯 개의 보험 상품에 가입되어 있는데 우선 맨 처음에 납입이 완료된 S생명 건강보험이 보이는데요.
네.
이게 사실은 저희가 현장에서 가장 많이 보는 증권 중에 하나예요. 이게 과거에 이제 어떻게 판매가 됐었냐면, 아, 이거 요실금으로 수술 한 번만 받아도 냈던 보험료의 두 배, 세 배는 더 가져갈 수 있어.
음. 음. 아유, 정말 그럼 들어야지.
예, 그렇죠.
응.
그래서 구십팔 년도, 구십구 년도에 굉장히 많이 가입을 했고, 이 S생명 같은 경우는 이걸로 인해서 손해율이 굉장히 높아졌던 그 시기가 있었습니다.
응. 아하, 그래서. 네.
그래서 납입이 완료됐기 때문에 비록 팔십 세 만기긴 하지만 유지하는 걸로 권유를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H생명에 또 씨아이보험이 보이죠.
음. 아이고.
예, 십일만 원가량 납부 중인 게 있어요.
아우, 비싸다.
근데 제가 엠씨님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네.
엠씨님은 보험하면 어떤 보험 상품이 제일 먼저 떠오르세요? 머릿속에.
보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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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험.
그렇죠.
어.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씨아이보험도 마찬가지예요.
네.
씨아이보험이 어떻게 많이 판매가 됐냐면 보통 우리 시청자분들의 구십 퍼센트는 암에 대해서 생각을 제일 크게 하세요.
네. 그쵸, 그쵸.
그러면 자, 씨아이보험 판매했던 설계사분들의 멘트는 뭐였냐면 암도 되고 다 돼.
응. 음흠. 아유, 그럼 들어야지.
그렇죠. 그렇게 해서 가입을 하신 거죠.
예.
근데 자, 씨아이보험에 대해서 문제점을 계속 거론을 하고 있는데 이 중대한이라는 수식어 때문에 사실은 지급 조건이 까다롭죠.
아하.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정리를 하라고 권유를 드렸고요.
음. 네.
이렇게 이제 결국에는 씨아이보험은 안 좋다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이런 상품에 대해서는 가지고 계셔도 나중에 보험금 지급 조건이 까다롭기 때문에 정말 아프고 힘없을 때 보험금 청구를 하게 되면 애를 많이 썩는 상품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정리하라고 권유해드렸습니다.
네.
두 번째로 H화재 건강보험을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보험료는 십일만 이천 원가량 내고 계시는데 안에 들어있는 보장은 뭐 각종 수술비, 그다음에 장기요양 진단비 일에서 사 등급 이천만 원.
네.
보험료에 비해서 보장이 좀 작아요.
어허.
앞서 리모델링 사례에서 두 전문가님께서 풀어주셨다시피 배보다 배꼽이 더 큰 보장이라고 했었잖아요.
음.
내는 돈이 더 커요. 어, 이런 거에 대해서 지금 준비하시기보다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진단비에 대한 부분이 보완이 시급하신 상황이시기 때문에 이 보험 상품은 정리를 권유드렸습니다.
네. 네.
네, 마지막으로 H생명의 연금보험 두 개를 같은 상품인데 다른 형태로 가입을 하셨어요.
음.
하나는 월지급, 월 납입보험료로 이십만 원, 그다음에 하나는 가입 시 일시납으로 해서 오천만 원을 거치하고 계시는데 이게 변동금리예요. 그래서 가입 시점에 들으셨던 연금 지급 금액하고 지금 시점에 연금 지급액을 문의했을 때의 금액과 또 연금을 개시했을 때의 연금액이 달라요.
어.
노후에 정말 필요한 시점에 여기에 대한 부분이 확인이 돼서 바꾸려고 해도 더 이상 뭐 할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미리 좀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은데 다행히 이 두 상품은 가입하신 지 좀 되셔서 보험료 보- 해약을 하신다 하더라도 손해는 크지 않으시더라고요.
음. 어, 다행이네요.
어, 정리해서 지금 시점에 조금 더 나은 조건으로 변경할 수 있게 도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주부님께서 월 육십만 원 가까이 되는 보험료를 내고 계셨습니다. 이분도 어떻게 보험료를 날씬하게 다이어트 확 시켜드렸나요?
네, 한 월 보험료로 따지면 이십만 원가량 절감이 됐고요.
와, 네.
그래서 S생명의 납입이 끝난 거는 유지를 했고 그 외에 이제 보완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갱신이 되지 않고 보장 범위가 넓은 암이나 뇌혈관 질환, 심혈관 질환, 그리고 각종 특약과 그다음에 질병 후- 후유장애까지 해서 이제 보완이 됐고요. 그다음에 추가적으로 연금보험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했냐면 거치형과 그다음에 월납입형으로 두 가지 형태로 가입을 해주셨는데 변동금리에 대한 문제점이 발생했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아직까지도 연금보험 상품 중에는 최저 보증을 사에서 오 퍼센트 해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금리 시장에 영향을 받지 않고 최저 보증을 높게 해주는 연금 상품으로 리모델링을 해드렸고요. 그다음에 이제 오천만 원 같은 경우는 해약하셨는데 어, 따로 새로 추가로 가입은 권유 안 해드렸습니다. 연령을 고려해봤을 때 차라리 이거는 추후에 발생할 수 있는 이제 목돈 들어가는 비용으로 활용을 하셔라라고 해서 권유해드려서 이렇게 연금보험까지 해서 리모델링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네. 와.